자, 안녕하세요. 두카티 송도점 임재원.
최진우입니다.
오늘은 신선하게 야외에서 인트로 촬영을 시작을 하게 됐고요. 오늘 영상은 어떤 순서로 진행될지 저희 최진우 점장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자, 오늘은 유월 두카티 송도점에서 어떠한 행사가 있고, 그리고 유월 프로모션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유월에 어떤 모델이 출고 가능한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자, 그럼 저희와 같이 두카티 송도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출발! 자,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시죠. 오, 뭐야, 잠겼네. <laughs> 자, 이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월 말 다시 시작된 몬스터 천오백구십구만 원 프로모션으로 현재 많은 분들께서 계약을 해주셨고, 현재 두카티 몬스터의 재고는
자, 현재 남아있는 몬스터 재고는 레드 한 대, 그레이 한 대, 화이트 한 대, 이렇게 각 한 대씩만 남아있습니다. 자, 이제 한 대씩만 나가면 당분간은 몬스터 프로모션은 없을 예정이오니 마지막 이 기회를 노려서 몬스터를 타시는 기회를 누려주셨으면 합니다.
두카티 몬스터 프로모션과 이 재고를 선점하기 위한 연락도 저희 두카티 송도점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프로모션 아직 진행 중인 두카티 스크램블러 나이트쉬프트 모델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끝이 보이는데요.
앞으로 남은 재고 현재 유월 일일 기준 나이트쉬프트 단 두 대 남아 있습니다. 나이트쉬프트 모델도 관심 있으셨던 분들께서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 프로모션 꼭 놓치지 마시고 두카티 송도점에 연락하셔서 상세한 견적과 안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번 유월 프로모션의 달라진 점, 저희 멀티스트라다 브이포 시리즈들은 어, 현재 제 왼쪽에 있는 멀티스트라다 브이포 랠리, 그리고 새롭게 오월달 출시된 멀티스트라다 브이포 지티 모델이 어, 모두 동일한 프로모션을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유월 프로모션은
자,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멀티스트라다 브이포 지티 모델도 저희 십 주년 프로모션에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정상가에서 십 퍼센트대 할인된 가격에 출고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멀티스트라다 브이포 랠리도 동일한 조건으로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에 출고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할부로 구매 시에는 선납금 삼십 퍼센트 기준 사십팔 개월 무이자 할부도 이용하실 수 있사오니 자세한 내용은 저희 지점에 전화 주시어 상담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어, 지난달 제가 영상 올림과 동시에 어, 가장 문의가 많았던 스트리트 파이터 브이포 에스 모델도 이번 달도 동일한 십 퍼센트 할인 프로모션과 혹은 무이자 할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무이자 할부 프로모션도 가능합니다.
유월 시즌이 시즌이니만큼 이 차량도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사오니 관심 가져주셨던 분들은 매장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두카티 레이싱 슈트와 가장 잘 어울리는 이 두카티의 자랑 슈퍼바이크 시리즈, 파니갈레 시리즈도 이번 유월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은 차량인데 드디어 파니갈레 브이투, 브이투 베일리스, 파니갈레 브이포 에스 모델 모두 재고가 입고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파니갈레 시리즈들이 이렇게 입고가 되기 시작했는데요. 파니갈레 프로모션은 정상가에서 오 퍼센트 금액을 할인해드리는 프로모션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입고되는 재고가 굉장히 소량으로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파니갈레 시리즈 그리고 슈퍼바이크 시리즈들을 저희 두카티 트랙데이와 함께 하고 싶으셨던 분들께서는 역시 두카티 송도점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카티 프로모션에 관해서는 저희 영상 하단에 이제 더보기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저희가 소개드리지 못한 다른 모델들에 대한 프로모션과 상세 정보도 알 수가 있습니다.
유월에 있을 두카티 송도점만의 이벤트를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오는 유월 육일 두카티 송도점에서는 두카티 송도점 다양한 차량들을 시승할 수 있는 시승회가 준비되었는데요. 해안도로를 끼고 있는 두카티 송도점 이 시승 코스에서 두카티의 다양한 모델들을 즐기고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마침 유월 육일 저희 공휴일 목요일은 이 많은 분들께서 이제 송도점을 방문해 주실 걸로 또 예상되는 날이기 때문에 날짜를 그렇게 잡았고, 시간은 오전 열 시에서 오후 두 시까지 방문해 주시면 저희 두카티 송도점에 준비되어 있는 일곱 가지의 아래와 같은 차량들을 모두 시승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시승 준비물로는 이종소형 면허증과 각 헬멧이나 장갑 같은 라이딩 안전장비를 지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두카티 송도점에서 있을 이벤트와 그리고 유월 프로모션들 그리고 재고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두카티 송도점에서 자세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카티 송도점 많은 관심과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두카티 송도점 임재원 감사합니다.
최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